녹화 시작. 자, 곽사마님 카드깡 또 갑니다. 여섯 장, 열두 장, 열여덟 장, 이십, 이십이, 이십육, 이십구, 삼십이. 마일리지로 칠월 폼 열 장까지 마흔네 장 까러 갑니다. 일단 골드 랜덤 상자 까주고. 오우! 잘 먹었어요. 간단하게 마일리지 까기 전에 요거 좀 먼저 까고 갑시다. 나바로 먹으러 갑니다. 응, 아니야. 십삼이네 그래도. 스킬 까비. 이종우? 오우, 스킬 보소. 오우, 슬러거 A. 자, 타올 권오준 먹으러 갑니다. 아우, 소사야. 패스. 아, 십팔이네. 아, 삼성 유니폼 안 나오네. 오, 에킬비. 자, 로맥, 박병호, 서건창. 또 비싼 거 뭐 있죠? 나바로 이런 거 먹으러 갑시다. 로하스. 이범호? 십육이냐? 좋은 게? 아! 패스! 패스! 아, 좀 좋은 거 좀 줘봐. 아, 진짜 좋은 거. 자, 오월 폼팩 구창모 두 장 먹어보고. 하, 박민우. 아, 오민우의 사건. 설마 이민우 또 나오겠니? 어, 아니다. 자, 팔월 포우 비싼 거 뭐 있지? 팔월 포우 강민호, 김준태, 여기 임기영도 있지 않나? 김재윤.
이영종? 팔, 아, 이거, 아, 이거 예측 안 좋은 거. 한동민은 포위가 좋고. 어, 이것도 좋아? 어, 근데 파워가 칠십팔인데? 그래, 이것도 좋아? 또 트레일리. 팔색조 B. 노시환? 어? 아, 이거 아니지. 와, 양현종 스탯 진짜 짜게 줬다. 어, 이거 스탯 괜찮네. 자, 팔월 포우는 그래도 한동민 하나 건졌습니다. 팔월 포우 그래도 한동민 건졌어. 자, 칠월 포우. 여기에 정수빈이 때문에, 아, 맨날 헷갈렸는데 정수빈 유월 아니고 칠월이라며. 루친스키 패스. 하. 하. 어? 수빈아? 아유, 씨. 하. 두산. 아. 아, 김현수는 별로 안 좋단 말이야, 포우는. 하. 유월 포 마차도, 박건우. 아, 진짜. 제발, 박건우 하나만.
어, 뭐야. 아, 깜짝이야. 어, 이거, 이거 괜찮겠는데, 그래도? 이거는 괜찮게 팔리겠다. 어! 아, 깜짝이야. 아, 유월이잖아. 스탯 괜찮아요. 컨디션도 좋고, 어, 스킬도 괜찮았네. 나쁘지 않았어. 이거 괜찮아요. 자, 칠월 폼팩 열 장. 여기서 케이티 선수 하나도 안 나오면 내가 엎드려 절할게. <laughs> 오해하지 마세요. 제가 케이티 선수를 싫어해서 그러는 게 아니라 케이티팩이 이 칠월 폼팩 중에 제일 싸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어, 김상수! 어, 강민호 나이스! 아, 어, 질풍노도 B 괜찮았고. 그래, 스킬 좋은 걸로 쭉쭉. 아, 아, 페르난데스. 어, 이거 스킬, 야, 이거 스탯 좋다. 삼성. 아, 또 강민호! 어, 동체 시력 A네. 아, 왜 동체 시력이 나와. 정분 A가 나와야지. 아, 이거 삼진님 이거 다 사가지고 또 이거 강화 재료하려고. 아, 미쳤나봐. 진짜 이거, 이거 확률 공평한 거 아닌 것 같아. 대체적으로 싼 선수가 너무 많이 나와. 씨. 어, 김현수? 오케이. 칠월 김현수 비싸요. 포랑 다르게 폼팩은 비쌉니다. 파워가 팔십삼 시작이고 예측도 괜찮아서. 아씨, 이현수. 아, 질풍노도 B 까비. 그래도 이것도 괜찮은 스킬이죠. 지금 일일일님이 채팅창에다가 로하스가 안 나오네, 나올 때 됐는데 라고 채팅 치고 있는데 로하스 나왔어. 씨. 아, 진짜 미쳤나봐. 아, 그래도 스킬 괜찮았다. 끝났니 설마? 와, 씨, 그래도 강민호 두 장 먹었어요. 스킬 괜찮은 강민호도 하나 먹었고, 김현수도 두 장 먹었고. 가자, 본게임. 이정후 터커. 이정후 일 주차, 터커 일 주차 이렇게 딱 두 장 주잖아? 그럼 내가 평생 이사만루에 뼈를 묻을게. 응, 그럴 리 없죠.
이거 그래도 가격 괜찮게 팔리긴 하던데. 아, 곽사마님 스케줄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녹화는 여기까지.